2025년 12월 27일 하나님 주신 메시지입니다. 데살로니가전서 5장 17절 쉬지 말고 기도하라. 오늘 기도 가운데 제가 늘 기도하는 자리에 피가 흥건한 것을 보았습니다. 그래서 내가 웬 피지? 하고 처음에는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나중에 깨달아 알았는데 늘 기도하며 예수님의 십자가의 보혈로 기도하고 또 제가 많은 눈물로 기도하기에 내 눈물이 피눈물로 바뀐 듯이 보였습니다. 오늘 기도 가운데 하나님께서 이러한 장면을 보여주시며 제가 늘 쉬지 않고 기도하며 예수님의 보혈로 기도하고 또 많은 눈물을 흘렸기에 그 자리에 피가 가득함을 알려주심이셨습니다. 예전에 제가 하루 종일 기도하며 얼마나 간절한 마음으로 가슴을 치며 애통해하며 기도했는지, 그렇게 기도를 마치고 거울을 보니 내 눈에 실핏줄이 터져 피로 가득한 눈이 되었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기도하고 계십니까? 식음을 전폐하고 기도하고 금식하며 기도하고 눈에 실핏줄이 터질 만큼 피눈물로 기도하시는지요? 마태복음 5장 4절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위로를 받을 것이미요. 우리가 그렇게 하나님을 향하여 애통한 마음으로 간절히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서는 그 자리를 피로 가득한 자리로 보실 것입니다. 그리고 다시 다른 장면을 보여주셨는데 저는 무척 험한 길을 가는 저의 모습을 보았습니다. 그런데 그 길을 무사히 넘어갔음에도 또 더 험한 길이 나왔고 그 험한 길을 또 넘으니 또 더 험한 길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저는 그렇게 험하고 험한 길에서 포기하지 않고 계속 험한 길로 향하여 나아가는 모습이었습니다. 그렇게 저는 험한 길을 가면서도 담대했는데 그 이유가 내 상급과 면류관이 더욱 쌓여지고 쌓여질 것을 알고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오늘은 이러한 장면을 보여주시며 제가 무척 힘들고 어려운 길을 가며 상급과 면류관을 쌓는 길로 가고 있음을 알려주셨습니다. 그리고 다시 다른 장면을 보여주셨는데 저는 가수 비 정지훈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저는 그가 최선을 다해 노력하는 모습을 보았는데 뼈를 깎는 고통으로 춤추고 노래하며 성공을 향해 나아가는 모습이었습니다. 그리고 그가 그렇게 노력하여 월드스타가 되었고 나중에는 아름다운 여인 김태희도 자신의 아내로 얻는 모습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러한 노력하는 정지훈을 보여주시며 저 또한 하나님을 향하여 노력하며 최선을 다하고 있음을 알려주셨습니다.
그리고 다시 다른 장면을 보여주셨는데 저는 범죄자들로 가득한 교도소를 보았습니다. 그리고 그 교도소에서 인기 투표를 했는데 한 사람에게 몰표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왜 그에게 표를 몰아주었는지 물었더니 죄수들이 이르기를 그는 이곳에 올 사람이 아니다. 그는 법 없이도 살 사람이며 착하고 좋은 사람이다 하며 그에게서 많은 사람들이 도움을 받았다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러자 심사하는 자들이 그를 좋게 여기고 그를 특별히 사면해주고 감옥에서 꺼내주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러한 장면을 보여주시며 교도소에 살면서도 선한 영향력을 끼친 모범수와 같이 제가 늘 기도하며 하나님을 찾고 어려운 자들을 돕고 살기에 특별 사면을 받아 감옥에서 나온 사람과 같이 이 땅에서 천국으로 옮겨갈 사람으로 알려주심이셨습니다. 마태복음 5장 3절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요. 진정 여러분은 이 땅에서 얼마나 선한 영향력을 끼치시는지요. 또한 핵전쟁으로 멸망받을 이 나라와 이 민족을 위해 버림받고 죽임당할 사람들을 위해 얼마나 기도하시는지요. 눈에서 실핏줄이 터져 피눈물을 흘릴 만큼 애통해하며 기도하시는지요. 아니면 오직 자신과 자신의 가족을 위해서만 기도하시는지요. 또한 그 어떤 험하고 험한 길을 가면서도 실망치 않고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기도하고 간구하며 그 믿음이 변치 않고 십자가의 길을 가시고 계시는지요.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나를 위해 기도하지 않고 나를 위해 살지도 않으며 멸망받을 이 나라와 민족을 위해 기도하며 휴거에 버려질 불쌍한 영혼들을 위해 기도할 때에 그 모습이 마치 교도소에서 가장 선한 사람으로 뽑혀 특사로 나온 사람과 같이 휴거의 그날 우리는 더 이상 이 세상에 있지 않을 것이며 주님을 만나고 천국으로 향하게 될 것입니다. 마태복음 5장 8절 마음이 청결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을 볼 것임이요. 나는 당신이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며 늘 예수님의 보혈로 기도하여 피로 가득한 자리에 있으며 야곱이 씨름하듯 하나님을 붙잡고 기도하고 또 기도하여 휴거의 그날에 이 땅에서 천국으로 옮겨갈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처럼 매일 놀라운 뜻을 주시고 제가 쉬지 않고 기도하며 하나님의 뜻을 받아 단 한 명이라도 천국으로 더 데려가고자 피눈물로 기도하고 정지훈과 같이 특별 사면될 모범수와 같이 노력하며 살기에 뜻을 주시며 우리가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사람들이 되기를 바라시며 뜻을 주시는 전능하신 하나님께 모든 영광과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립니다.